사랑하는 이십삼만 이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장 엄태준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 힘차게 출범한 민선 칠 기가 시민 여러분들의 성원과 관심 속에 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삼 년은 수해에 따른 특별재난지역 선포와 물류창고 화재 사고, 그리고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같은 연이은 악재가 해마다 계속되어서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위기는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었습니다. 아프고 취약한 곳을 더 보듬는 기회가 되었고, 자원봉사자와 시민 여러분들의 헌신과 나눔, 그리고 배려와 사랑은 우리 이천시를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민선 칠 기 삼 년은 새롭게 계획하고 시작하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짧은 기간 많은 것을 완성하지는 못했지만 시민 여러분들의 뜻을 받들어 시민이 주인인 이천시, 시민이 행복한 이천시의 미래를 위해서 새로운 것을 준비하고 많은 것을 시작했습니다. 장기간 난항을 겪었던 지역 현안도 해결했습니다. 그 내용과 중간 성과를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선 칠 기 삼 년, 시민이 주인인 이천시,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먼저 삼 년간의 주요 지표 변화입니다. 인구는 이 점 사 퍼센트, 기업체 십이 점 구 퍼센트, 재정 규모는 삼십사 점 구 퍼센트가 증가하여 안정적인 성장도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고용률 등 일자리 부문에서는 매년 도내 최고 지자체로 선정되어 일자리 우수도시로 인정받았습니다. 예산 투자 규모는 보건복지, 교육, 문화관광, 도로교통, 지역개발 등 전 부문에서 고른 성장이 이루어지도록 안배하였습니다. 그간의 주요 성과입니다. 첫째, 실질적인 주민자치, 시민생활의 불편 해소를 최우선 시정과제로 시민 중심의 행정을 실천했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자기 마을에 필요한 사업 예산을 자율적으로 구상하여 이천시 예산에 편성할 수 있도록 연간 총 이백오십억 원 규모의 실질적인 주민참여 예산제를 전면 실시하였습니다. 열네 개 읍면 동별로 십오억 원의 예산 편성 권한을 주민에게 부여함은 물론 주민 제안 사업을 일반 공모하여 재정민주주의를 실현하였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시민과의 열린 소통 콘서트, 이천은 화목해요, 우리 동네 한바퀴 등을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시민과의 소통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시민이 원하는 곳은 어디든 달려가 애로사항을 듣고 생활 불편의 원인을 파악하여 최대한 신속하게 개선하는 등 시민 중심의 적극 행정을 실천하였습니다.
둘째, 스마트 반도체 벨트 지정, 평택, 부발, 강릉선의 고속화 등 지역 발전을 가속화할 중요 현안을 해결하였습니다. 반도체 산업 발전을 위한 지속적인 규제 개선 건의가 마침내 소중한 결실을 맺어 정부의 제사 차 수도권 정비 계획에서 우리 이천시가 백 퍼센트 자연보전 권역 시군 중 유일하게 수원, 용인, 화성, 평택과 함께 당당히 스마트 반도체 벨트에 지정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자연보전 권역의 획일적인 철옹성 규제가 향후 지역 특성을 고려한 탄력적인 규제로 전환되며 이와 더불어 세계 최대의 반도체 공급망을 구축하는 K 반도체 벨트에 포함되어 우리 이천시는 향후 반도체를 중심으로 사 차 산업 발전을 선도하는 도시가 될 것입니다. 또한 평택, 부발, 강릉선의 고속화가 최근 정부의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최종 반영되었고 이를 기반으로 경강선의 고속화 가능성 역시 함께 높아졌습니다. 중부 내륙철도 부발 충주 구간의 연내 우선 개통을 이뤄내서 향후 부발역을 중심으로 대한민국 동서남북을 연결하는 철도교통 허브 도시로서 성장 동력을 든든하게 확보하였습니다. 셋째, 도심지 주차난 해결 프로젝트를 착수하였고 코로나십구 극복과 시민 행복을 위한 이천형 뉴딜 사업을 강력히 추진하였습니다. 고질적인 도심지 주차 문제 해결을 위해 공설운동장, 남천공원, 서희 청소년 문화센터 등 열한 개소에 역대 최대 규모의 주차장 조성 사업을 본격 추진하여 내년이면 지금의 두 배 규모로 공영주차장이 대폭 확충되어 주차난으로 인한 시민 여러분의 불편이 크게 해소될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시가지 보행환경 개선 사업과 지능형 주차정보 시스템, 첨단 신호교통체계를 구축하여 보행자는 물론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를 증진하였고 순환형 시내버스 운영과 이천 잠실 간 광역버스 개통에 이어 이천 터미널에서 강남역 노선 운행을 추진하여 대중교통 편의를 크게 증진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출입관리 불편 해소를 위해 전국 최초 공팔공 전화출입관리 시스템을 도입 시행하였고 도시가스 배관망 지원, 에너지 자립마을 조성, 스마트 지방상수도 인프라 구축, 가축 분뇨 에너지화 시설 조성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속가능한 친환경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둔 복하천 자전거 대여소 구축 운영과 이천 자동차 극장 조성, 실버카페, 문화재단 설립 등 시민의 여가와 문화생활, 행복 증진을 위한 다양한 시책을 적극 발굴하여 추진하였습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 감염병 예방과 백신 접종에 전력을 다하는 한편 재난기본소득과 이천시 소상공인 특별지원금을 지급하고 이천형 공공일자리 뉴딜 사업과 위기가정 한시 생계지원 등 민생안정과 서민경제를 위한 특단의 재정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하였습니다. 넷째, 장기간 난항을 겪던 광역교통망을 정상화하였고 관내 일흔두 개 도로망을 네트워크 형태로 편리하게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타당성 부족으로 배제됐던 성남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도로 육공구를 중앙정부의 끊임없는 설득과 건의로 전구간이 정상 추진되도록 정부 결정을 이끌어내 드디어 올해부터 순차적으로 착공되며 부발에서 충주, 문경으로 연결되는 중부 내륙철도 역시 연내 충주까지 우선 개통되고 동이천 나들목도 이천이십육 년 완공을 목표로 연내 착공하는 등 빠르고 편리한 광역교통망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신진리 구간 지정체 해소를 위해 지난해 사월 유산 고담 간 도로를 개통하였고 안흥 마암 간 도로는 올 팔월에 준공됩니다. 또한 이천 사거리에서 신진리 구간과 장록동에서 가좌리, 마암에서 산촌 간 도로는 내년에 완공되어 시민 불편이 크게 개선될 것입니다. 이천 흥천 간 국지도 칠십 호선과 일죽 대포 간 지방도 삼백이십구 호선 확포장 역시 조속히 이루어지도록 중앙건의 등 행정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현재 지역 내 일흔두 개의 네트워크형 도로망 구축 사업을 계획하여 편리한 도로 환경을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섯째, 가까운 공원이 있는 도시, 쾌적하고 편리한 계획도시 기반을 착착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마장지구 택지개발 사업을 계획대로 완공한 데 이어 이천시 지도를 새롭게 바꿀 중리지구 택지개발 사업도 여러 난제를 해결하며 이천이십삼 년 완공을 목표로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천, 부발, 신둔 등 세계 역세권 개발은 단계적 승인을 거쳐 계획도시 기반을 마련하고 있으며 서희로와 영창로를 중심으로 시내 여섯 곳의 배전선로 지중화 사업을 적극 추진하여 전봇대 없는 깔끔한 시가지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걷기 좋은 둘레길과 사람 중심의 설봉공원 리모델링, 효양, 부악, 장록, 진암공원 조성, 성호호수 관광자원화, 백사 산수유 마을 생태관광 거점 조성 등 공원이 가까운 정주 환경과 쾌적한 친환경 도시를 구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울러 구도심의 활성화를 위하여 창전동, 광고동, 문화의 거리, 장호원 등 여섯 개 지역의 도시재생사업 계획에 대해 경기도 최종 승인을 획득하여 단계적인 추진 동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장호원, 부발, 대월, 모가, 마장 등 읍면 지역 지구단위 계획 수립을 통해 난개발 방지와 지역의 균형 발전을 도모하고 계획적인 도시 기반을 구축하여 지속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이천사랑 지역화폐를 정착시켰고 일자리 고용률 부분에서 도내 일 위 등 지역경제 전반의 선순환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이천사랑 지역화폐를 도입한 지 이 년 만에 발행 규모를 네 배로 키워 연간 삼백억 원을 발행하는 등 성공적으로 정착시켰고 다양한 부가 혜택으로 이용자 만족은 물론 골목 상권에 온기가 돌도록 하였습니다.
지역 대표 기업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엠십육 공장의 준공을 강력히 지원하였고 양질의 기업을 유치하기 위하여 권역별 소규모 산업단지를 조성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청년, 신중년, 여성, 노인 등 다양한 계층을 대상으로 맞춤형 일자리 사업을 시행하여 일자리를 통한 민생 안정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였습니다. 아울러 중소상공인을 위한 경영 안정자금과 해외 판로 개척 지원, 전통시장 육성 사업 등을 추진하여 지역경제가 보다 활성화되도록 든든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라믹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세라믹 종합솔루션센터 건립을 추진하고 임금님표 이천쌀 국산 고유 품종인 해들미와 알찬미를 개발 보급하였으며 농로, 용배수로 등 농업 기반 시설을 지속 확충하여 안정적인 농업 환경을 제공하였습니다. 이천 농산물의 공공급식 확대와 로컬푸드 활성화를 위한 푸드플랜 사업을 역점 추진하여 농가소득 증대는 물론 소비자와 농촌이 상생하는 먹거리 선순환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시장 직속 일자리 위원회를 설치하였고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운영, 희망 일자리 사업 등 다양한 일자리 정책을 통해 경기도 내 고용률 일 위 등 매년 고용 일자리 부문에서 도내 탑 지자체의 위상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공보육, 보건, 생활체육시설 등 내 삶과 일상이 만족스러운 생활 밀착형 복지정책을 강화하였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사 개소, 다함께 돌봄센터 삼 개소를 신규 확충하였고 장애인 복지관 개관, 읍면동 간호인력 배치로 보건복지 서비스를 강화하는 한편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과 산후조리비 지원을 강화해 임신과 출산에 어려움을 겪는 가정의 걱정을 덜어드렸습니다. 더불어 중고등학생 무상교복을 지원하고 이천 시민의 정서 안정을 위한 온라인 상담 서비스 행복솔루션 클릭을 개발 운영하는 한편 경기도 의료원, 이천병원 개원, 마장 건강생활센터 개소, 보건소 확장 이전 추진 등 공공의료 기반을 더욱 강화하여 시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도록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세 살 양육의 기적 사업, 여성 아동 친화도시, 장애인 평생학습도시를 추진함은 물론 모가면과 마장면의 실내체육관을 추가 확충하였고 남부권에도 삼백억 원을 투자하여 수영장 육 레인, 공연장 삼백 석, 체력단련실 등을 갖춘 복합문화스포츠센터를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건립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행복한 마을 만들기 지원사업, 행복공동체 지원센터 운영, 창업교육, 경기마음건강케어팜 조성, 청소년 생활문화센터 건립, 혁신교육지구 사업, 여성비전센터 건립, 맞춤형 돌봄 서비스와 노인 일자리 사업 확대, 경로당 운영 활성화 지원 등 생활 밀착형 복지 기반을 보다 단단하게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도 공공기관 유치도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해냈습니다. 시민과의 소중한 약속인 공약사업도 착실히 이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진행된 경기도 공공기관 유치 공모에 초기부터 적극 참여한 결과 경기도 여성가족재단 유치에 성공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내년 말쯤 이천시로 오게 될 경기도 여성가족재단은 직원 팔십여 명으로 구성된 중형재단으로 도내의 양육 친화적 가족문화와 지역사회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공공기관으로 양성평등과 여성, 아동 친화도시를 지향하는 이천시의 균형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린 민선 칠 기 공약사업도 착실히 이행하고 있습니다. 백 대 공약 중 유월 기준 예순세 건을 완료하고 서른네 건은 정상 추진하여 최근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주관한 전국 지자체 공약 이행 평가 결과 에이 등급을 받아 우수 지자체에 선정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과의 소중한 약속인 공약을 더욱 세심하게 챙기고 이행하여 시민이 주인인 이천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아홉 번째, 시립화장장, 푸드통합지원센터 건립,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 조성 등 주요 현안 사업은 끝까지 해내겠습니다. 전체 시민의 불편과 지역의 미래를 생각하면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사업입니다. 시립화장장, 푸드통합지원센터 건립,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 조성 등 현안 사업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끝까지 뚝심 있게 해내겠습니다. 특히 이천 시립화장장은 관내에 화장시설이 없어 장례를 치르는 과정에서 많은 시민 여러분께서 고충을 겪고 계십니다. 이 문제를 조속히 해결하고 부지 인근 주민들의 우려가 없도록 쾌적한 공원 환경을 갖춘 최첨단 친환경 화장시설로 건립되도록 굳건하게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푸드통합지원센터 역시 이천에서 생산된 신선하고 다양한 농작물을 중간 유통단계 없이 생산자와 소비자를 직접 연결해줌으로써 영세농가가 겪는 판로 유통의 어려움을 실질적으로 해결해주고 이천 농산물의 안정적인 공공급식 체계를 확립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와 농가소득 증대, 양질의 먹거리 제공 등 선순환 체계를 확실하게 구축하겠습니다. 아울러 창업지원센터, 화물차 차고지, 장호원 버스터미널 문제 해결, 도시재생, 이천 버스터미널 현대화, 가축 분뇨 공공처리 시설 설치 등 이천의 미래를 위한 중장기 현안 사업들을 앞으로도 착실하게 흔들림 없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민선 칠 기 이천시는 대외 기관 평가에서 크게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전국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 수상을 비롯해 국민행복민원실 운영과 재난관리 평가, 민방위 업무 분야에서 각각 최고 영예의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는 등 백여 개가 넘는 우수기관상을 수상하며 각 분야에서 값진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아울러 새로운 경기정책 공모 이 년 연속 최우수 등 각종 공모 사업에서도 총 쉰세 건, 백칠십사억 원의 재정 인센티브를 확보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묵묵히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준 공직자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협조 덕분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시민의 행복과 보다 나은 이천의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